근데 확실히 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저 우리 지금 우리 필드에 있는 유령의 그림자처럼 살아갈 필요가 좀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잘 묻어가면서 항상 평소에는 이제 어쌔씬 덱 하면 항상 유령의 그림자 삼성, 유령의 그림자 캐리한다 그런 이미지를 심어줘서 굉장히 이제 어디서나 채용이 되고 어디서나 환영받고 그런 포지션이지만 가끔은 이렇게 가끔은 이렇게 묻어가는 그런 자세가 삶에서도 정말 중요하지 않을까 문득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너희 새끼 잡히면 뒤진다. 방패가 삼성이었다면 비워올만 했겠죠? 아, 그냥 폭풍이 짤 걸 그랬다. 아이, 근데 또 해적선장이 없었어서 해적선장이 있었으면 쬐지 그냥 확실하게. 폭풍이 짤만 했는데 이거 짤 걸 그랬나? 뭐가 맞았을지 모르겠다. 오, 애매하네요. 심연의 그림자 한번 잡아볼까? 얼마나 했니 방송? 좋아요 많았죠? 아, 이거 애매하네. 사? 요렇게 사? 아, 아니지. 그래도 일 라운드는 붙어봐야지. 이길만 하잖아. 으... 이길만해, 이길만해, 이길만해. 아이, 못 숨었네 이 자식. 얘 이기면 일 골드라서 되게 작은 것 같지만 일 골드도 큽니다. 이성 뜨는 걸 몇 개 못 봤어. 살짝 볼게요. 버텨도 되고 실제로 어쌔신을 해도 되고 살짝 버텨도 되고. 아, 이거는 절대 못 이길 것 같은데. 방패 이성에서 이미 게임이 끝나 있는데? 잘 숨긴 했다. 하지만 절대 안 된다는 거. 와, 킹밥이다. 아, 걔는 킹스밥이었구나. 와, 킹밥도 있고 킹스밥도 있구나. 이자 받기도 애매하고. 이길 수 있냐 근데? 절대 못 이기네. 아몰랑 일단 사. 어쌔씬 하죠? 연패 좀 밟자. 나무 좋고. 알까지? 아, 킹밥이네. 얘네 얘 얘 이거 이거 그 개사기꾼이네. 기억났어 누군지. 이 새끼 개사기꾼이에요. 한국인인가 근데? 아, 저번에 진짜 이 사람한테 사기 오지게 당해가지고 실제 유튜브에 박제해놨거든요? 진짜 미쳤어. 탱킹하는 거 봐. 음. 이자 한 번만 거르죠. 다음 라운드에 이자 좀 볼게요. 어차피 연패골드 먹으면 되는 거라. 아이고, 애매하다. 어쌔신도 뭔가 아닌 것 같긴 한데 이게 더 세겠죠? <laughs> 아니네, 스탯은 얘가 더 좋네. 과역딜이랑 단일딜 뭐 이런 차이가 있는 건가? 야, 여기도 잘 컸다.
뭐가 이제 시작점이 나와야지 가는 건데, 그래도 한 마리씩 잡아준다 계속. 두 마리까지? 응, 꿈. 응, 두 마리는 꿈이야. 되게 잘 컸다 여기. 딱히 오픈은 없어요 지금. 아, 헬라이트 마레온데? 절대 못 참지. 얘가 더 세겠는데? 폭풍줄사를 벌써 잡았어? 아, 그래도 한 마리씩 잘라주는 거 개꿀이긴 하네. 어떻게 한 마리씩 계속 자르냐? 니네? 쓰레기 스쿼드로. 점술사가 진짜 꿀이긴 하다. 체력 차이가 좀 확연하네요. 그냥 맞을 때랑. 여기 점술사 여긴 없는데. 이제 약자에서 강자가 되는 타이밍인가? 믿고 있지 않았다고. <laughs> 못 잡을 것 같냐 근데 왜? 잡을 수 있나 이거? 얘가 앞에 있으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잡아야 된다 얘들아. 무조건 잡아야 돼. 제발 한 번만 부탁이야. 공만 써줘. 그렇지. 아, 다행이다. 이러면 잡을만한데? 그렇지. 그렇지 보여주는 부분이디. 아, 좋아요. 생생부 나오겠는데? 아, 까비. 생명반지가 하나 없네. 태붕이 뭔데 내 마음을 흔드냐. 램장의 삼성 뭐냐. 자수해 진짜. 버그라고 얘기해줘 진짜. 나 트라우마 걸릴 것 같아. 왜 나한테는 이렇게 안 주는데. 너무하다. 연패하고 싶은데. 지겠지? 이길 수도 있겠는데 이 정도 필드면? 궁 써야 돼? 아이야? 못 썼네. 못 쓰면 질만하죠? 조금만 더 잘라줬으면 좋았는데. 근데 내가 이기네? 너 뭔데? 조류? 아, 트나. 트나면 아군이 아니야. 오 골드지? 칠 골드. 얘까지 팔아서 사십 골드 이자. 굴릴만 하네요. 이렇게 팔게요. 어차피 드루이드 있으니까. 유라의 그림자가 안 나오네. 야, 여긴 또 헬라이트 이성 두 개? 전의를 상실했다. 싸워볼 만한 마음이 안 들어. 아, 전의를 상실했다 진짜. 미쳤냐고. 레벨업 하지 말까? 별로 좋은 선택 아니네. 무조건 하는 게 맞네요. 골드가 아까워도 해야 돼요 이거는. 얘는 필드가 어느 정도 괜찮아서 연패하면서 자기 필드를 몇 마리씩 지웠기 때문에 체력이 이렇게 된 거고, 저는 점술사를 씌워 놓은 건데도 체력이 이만큼 딸았다는 뜻은 필드가 진짜 개 걸레짝이라는 뜻이거든요. <laughs> 아, 실제로 뭐 걸레짝이 아니라는 뜻은 아닌데 그냥 그렇다고요. 네. 어, 서운하고 그런 건 아니고요. 어, 뭐 서운, 서운하지 않, 아, 서운하지 않은 건 아닌데, 네. 음. <laughs> 이제 이길 수도 있는데 이거 이기면 안 되는데 근데 얘들아 조금 내릴까? 한 마리만 내려볼까? <laughs> 이기면 안 되거든요. 여기까지 져야 되는데 딱 삼 골드가 크단 말이야. 과감하게 하나 더 내려?
와, 이거 딩딩이 있었으면 이겼네. 응, 니 착각. 응, 니 행복해로. 아, 이거 딩딩이 있었으면 이겼네. 큰일 날 뻔했다 진짜. 그쵸? 딩딩이 있었으면 이겼네. 아, 판단 좋았다. 그 판단 아주 칭찬해. 좋았어, 좋았어. 진짜 좋았어. <laughs> 아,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칠 레벨은 가야 되니까 일단 눌러놓을게요. 그렇지, 배치 괜찮다. 궁 켜주고 일단. 그렇지. 나무도 탱킹하고 나무 궁 들어갔고 여기서 팬텀킨이 궁극기 계속 쓰면서 팡팡팡. 그렇지. 팡팡팡 팡팡팡 팡파라팡팡 팡팡팡. 그렇지. 재생여부 나왔고. 존버는 승리했다. 다시 한번 알린다. 존버는 승리했다. 영점 킵. 일단 재생여부. 존버는 승리했다. 승리! 하나 더. 아몰랑 육조류. 아, 아, 아몰랑 육어쌔씬. 아몰랑. 아몰랑 터트려. <laughs> 연패 어쌔씬 너무 추하다. 왜 이렇게 추하지? 그래도 이긴다. 추한 거? 그런 거 상관없다. 승리하면 그뿐. 오케이, 여기서도 이겼어요. 심지어 일 등 필드에서도 이겼어요. 추한 거 그런 거 상관없다. 내 이름은 추빈. 추하던 말든 내 알 바 아니다. 조금 근데 붙어야 되는데. 나무 삼성 정가 좋아. 얘가 좀 치워줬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공속템부터 좀 뺄게요. 이거는 요거 받아놓자. 그래도 이건 무조건 욕이야. 음, 사막을 제가 걸렀어요. 실수했어요. 걸르면 안 됐는데 사막은. 아, 근데 뭐 이미 걸렀으니까 한 번만 모른 척 해주세요. 님만 보셨거든요 지금. 채팅 치는 사람 님밖에 없는 거 보면. 우리 둘만, 우리 둘만 조용히 하면 돼요. <laughs> 드디어 정신이 나가버린 모습이다. 재생여부 얘 줄까 생각 중인데? 팬텀킨 줄까 생각 중인데. 발톱한테 주는 게 베스트긴 한데 안 나온 발톱을 기다린다? 그것만한 또 어불성설이 없는데. 나오지도 않은 발톱을 기다리겠다. 하, 일단은 뭐 당장 value가 나쁘진 않아. 근데 확실히 나무 삼성이 진짜 이 타이밍에 터지는 게 진짜 개사기야. 이제 롤링 안 할게요. 어 그러면은 그러면 주는 게 맞을 <laughs> 그러면 주고 우리 발톱을 찾는 건 어떨까요? 그러, 그 정도의 거래라면 괜찮을 것 같은데? 까비고 좀 뭐 합시다. 그 정도 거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주고 찾으면 되잖아. 아이고, 팔로우 감사합니다. 지금 봤네요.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제가 지금 이어폰을 안 끼고 있어서 눈으로 봐야 되는데 경기하고 있을 때 못 봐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여기서 완전 크게 발렸다. 이게 뭐죠? 덱 구성이 신기하네요. 근데 전사 쪽으로 결국 빠지겠죠? 구성 자체를 보면, 오, 나왔다. 아, 이러면은 이러면 좀 여유가 생겼는데? 진짜 여유로워졌다. 이거 정가로 맞춘 판단이 좋았어요. 왜냐면 이거 덕분에 연승을 먹어가지고 나무가 진짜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납니다. 진짜. 나무가 그리고 삼성이냐 이성이냐 차이도 엄청나고, 아, 완전 다른 기물이야 그냥. 차이가 너무 심해. 아, 템 너무 아깝다 이건. 템은 진짜 아깝다 이번에. 한번 킵할게요. 삼십 골드까지만 쓸게요 이거. 오케이. 아, 아. 팬텀키 두 마리가 더 셀 것 같기도 하고. 누가 나왔니? 오, 씨, 깜짝이야. 팬텀키 두 마리가 더 셀 것 같기도 하고. 야, 이러면 구 레벨까지 가야 되는데. 아니면 팔 레벨에 그냥 당장 해양족을 맞추던가. 아니면 클로한드를 뽑던가. 아, 파멸자 역하다. 여기다 넣은 거. 비비 여기 있네. 죽겠네 이거. 여기서 졌어요. 삼성, 이성작도 지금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일단 이성작을 좀 해줘야 돼요 지금. 아래 너무 심하다. 알은 바로 썼습니다 그냥. 땡겨 쓰자고요 당장 당장. 미래 너무 보지 말고. 어쌔신은 원래 미래 보는 거 아니야. 애초에 그런 종족이 아니야 이거. 아, 근데 이게 진짜 제가 제, 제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오토체스 문제라서 패치하고 나서 좀 심하네요. 게임하기가 좀 힘든데 그래도 뭐 해야지 뭐. <laughs> 나이스. 이제 이러면 한숨 놨다.
Creed is to assassinate.
근데 이제 불안한 점은 유령의 그림자가 너무 못 컸다는 거. 그게 진짜 불안한 점인데 그거 말고는 그래도 뭐 비벼볼만 합니다. 이제 빛의 가 터졌으니까. 빛의 도 은근히 캐리, 캐리 롤이거든. 어그로를 많이 받, 많이 받아 먹어가지고. 여기 한번 피했죠? 아, 렉 좀. 와, 여기가 어쌔신이구나 일 등이. 아, 몰랐네 어쌔씬 같이 가는지. 얘가 유령의 그림자 많이 잡고 있나봐요. 근데 난 곰돌이가 두 마리인데? 메로 메로. 니네 집엔 이런 거 없지? 우리 집엔 곰돌이 두 마리 있지르. <laughs> 얘는 살짝 고블린 하면서 양다리 걸치는 것 같은데요. 보시면 이것도 안 사죠. 삼성각을 안 보죠. 그러니까 고블린 터지면 자기는 고블린 쪽으로 빠지겠다는 건데, 너그 집엔 이거 없지? 음, 빛의 좀 사보자.
My creed is to assassinate.
사부작 사부작 모아볼게요 이거. 상황을 좀 볼게요. 여기 야수전사 잘 컸어요 여기 심지어.
체력도 여유가 있고요. 그리고 이걸 밟아줄 수 있는 메이지가 딱히 없기 때문에 굉장히 강점이 있고, 여기 지금 저 암살자, 그리고 여기 빙하나이트 두 마리 잘 컸다. 근데 둘 다 둘 다 잘 큰 편이에요. 지금 만났네? 어, 잘 크긴 했는데 내가 더 잘 컸어. 딱대. 퇴근 딱대. 아, 까비. 퇴근 못 시켰고. 퇴근 딱대나 했는데 까비. 퇴근을 시키고 싶었지만 시키지 못했다는 슬픈 두 마리. 단발마의 비명과 함께. 여기 템도 괜찮다. 참 주머니에 템이 진짜 많네. 와, 여기다 추수? 음, 어림도 없는 소리. 응, 어림도 없는 소리. 어림없는 볼. 아, 헬라 삼성? 빡센데? 제가 지금 제일 불안한 점이 유령의 그림자가 페어도 아니라는 게, 원래 이, 이 친구가 캐리하는 거거든요, 사실 어쌔신은. 그래서 좀 불안하긴 해요. 아무리 소라게가 날고 긴다지만 이거는 이거 사야겠다. 누구 주지 근데? 줄 데가 없니? 그쵸. 근데 소라게한테 마나템을 주는 건 의미 없는데. <laughs> 방템을 주면 몰라도 마나템은 사실 의미 없는데, 마나템은 얘 주는 게 차라리 나아요. 얘 주는 게. 첫 공이 빨라져가지고. 아, 근데 또 이게 스킬이라서, 스킬 피해라서 피해가 증가하거든요. 스킬 줄까? 스킬 주자. 방템을 얘한테 몰아줍시다. 방템이랑 공템. 이건 줘야 돼. 무조건이야. 아, 이러면 얘가 점프를 뛰어야 되는데 방패, 하필 방패, 하필 방패 삼성 필드를 만났네. 하지만 이미 곰돌이 두 마리 뽑았고. 그렇지. 곰돌이 보여주는 부분. 여기 신덱인가봐요. 맞네. 애타게 제우스를 찾고 있겠지만, 야, 여기 잘 컸다. 근데 갑자기? 갑자기 분위기 잘 컸어. 구 레벨 갔다. 사야수. 아니, 너 계속 반짝거리지 마. 거슬려, 거슬려. <laughs> 좀 짜증나네. 알았어, 알았어. 퇴근시켜줄게. 계속 퇴근시켜달라고 어필하네. 얘 혼자 사성 가능. 퇴근 어필 지려. 너무 부담스럽잖아. 육십 골드 넘겨서 롤링할게요. 이제부터 롤링 좀 해야 돼요. 저도 이제 value 빠질 때 됐거든요. 다들 잘 커서. 야, 이거 필드 땡겨놓길 잘했다. 이래야 박스가 깨지거든. 아, 오늘 발톱, 아, 발톱 한 마리 까, 깔긴 깔았는데. 아, 까비 여기서 지네요. 까비. 아, 여기서 연승이 끊기네. 아쉽다. 이길만 했는데. 튕길만 했지만 져버렸다. 아, 새끼 어필 봐. 어필 지려. 오케이. 교대 근무 딱대. 매라운드 교대 근무다.
어필 너무 시게 들어와. 얘가 계속 무럭무럭 크네 또. 변수인데. 여기는 사실 별로 안 무서워 이건. 이거 내가 무조건 이겨서. 여기에 세이렌 있으면 어 잠깐만, 너 뭐야? <laughs> 너 왜 소리 소문 없이 성공했어? 출세하면은 신문에 출세가도 알리고 금이환양 해야지. 이거를 몰래 몰래 이렇게 하고 있었네. 이걸 완성을 했네요 얘가. 와, 출세했네. 여기서 이겼어요 그래도. 저는 구 레벨 갈 필요 없고요. 확실히 나는 이제 <laughs> 유령의 그림자만 좀 찾아야 되는데. 어딨니 유령의 그림자야? 뭐, 뭐하니? 요즘에 잘 지내니? 얼굴 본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어, 걱정이 돼서 잘 지내나 해서 좀 궁금해서 물어본다. 거기는 행복한 거 맞지? <laughs> 자, 큰매지 퇴근했고 신덱 퇴근했고. 아, 그냥 궁금해서 잘 지내는지. 항상 건강하라고. 시간 되면 한번 들르고. 우리 그래도 한때는 좋았잖아. 하... 오로티 이겨버렸디. 일단 그래도 삼성각 두 개 나왔어요. 와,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설마 이거 돌아올 수 없는 강인가 하면서 지금 돌리면서 되게 쫄아 있었거든요 사실. 아, 내가 지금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있는 건가? 그러면서 지금 알, 이거 reroll키 누를 때마다 아, 이거 몇 골드까지 가는 거지? 이거? 이거 설마 급행열차인가? 이러면서 지금 마음 졸이고 있었는데 아, 다행입니다. 그래서 성공했네요. 제가 조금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무슨 생각까지 했냐면 드래곤을 얹어? <laughs> 이 새끼 버리고 베놈 올리고 레벨업해서 드래곤 얹어? 응, 아니야. 근데 진짜 안 믿기시겠지만 제가 실제로 그걸, 그 덱을 옛날에 해봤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좋아요. 진짜 안 믿기시겠지만, 물론 당연히 안 믿기시겠지만 진짜 좋습니다. 어쌔신의 마지막에 이제 드래곤 얹어서 그 화렴정정하는 그런 빌드업이 안, 안 믿기시겠지만 나름 달달해요. <gasps> 이렇게 막, 막 달달하진 않고요. 살짝 달달합니다 그래도. 아, 세일은 재생해보다. 와, 이거 삼성 안 터졌으면 졌겠는데? 다행히도 지금 삼성이 첫, 잘 터져서 이거 이길만한가? 아, 근데 템 차이가 나네. 오, 크리티컬 뭐야? 아, 근데 천, 천국의 선물 뭐야? 아, 음, 이거 엠오엠이라서 못 잡았어. 엠오엠 아니었으면 잡았지?
한 번 더 눌러도 된다. 나이스. 근데 레벨업해서 뭐 얹어야 될지 좀 고민되네요. <laughs> 예언자 드디어 퇴근. 근데 확실히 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저 우리 지금 우리 필드에 있는 유령의 그림자처럼 살아갈 필요가 좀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잘 묻어가면서 항상 평소에는 이제 어쌔씬 덱 하면 항상 유령의 그림자 삼성, 유령의 그림자 캐리한다 그런 이미지를 심어줘서 굉장히 이제 어디서나 채용이 되고 어디서나 환영받고 그런 포지션이지만 가끔은 이렇게 가끔은 이렇게 묻어가는 그런 자세가 삶에서도 정말 중요하지 않을까. 문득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너희 새끼 잡히면 뒤진다. 아, 야, 이성, 이성, 이성은 욕심낼만 하잖아. 내가 삼성은 욕심 안 낼게. 진짜로. 내가 삼성은 욕심 안 내는데 이성은 좀 내가 욕심을 부려도 되지 않을까. 음, 그런 개인적인 살짝의 바람이 있고 그래. 많이 바라는 거 아니잖아 그거. 어. 우리 옛날에 좋았잖아. 좋았을 때만 생각하자고. 이번에 크리티컬이 지옥처럼 안 터졌나봐요. 숨어! 아, 까비. 킹밥한테 졌네. 아, 이거 내가 이기지. 뭐야 이거. 찌꺼기들만 남았네. 아, 달아 달아. 아, 달달하다. 딱대. 어둠의 정령 딱대. 뭐 고블린 시너지 뭐 어쩌라고. 어, 들어가고 고생했고. 좀만 더 버티죠. 아, 드디어 붙었다. 이제 레벨업? 레벨업해서 올릴 게 없긴 해. 근데 제가 되게 유리한 포지션이네요. 체력이 압도적이고 저는 맞아도 한두 개, 한두 대 맞거든요. 맞아도 한두 대 맞기 때문에 되게 유리한 포지션이 됐네요, 제가. 야, 너 유령의 그림자 털어라, 진짜. 복수한다, 이거. 아, 유령의 그림자 잡고 있네, 얘가. 아직도 이성을. 그 뭐 이성 푼다고 해서 나한테 뭐 그렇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지는 않긴 한데 그래도 좀 털어. 좀 그렇잖아. 어, 이번에 크게 졌네, 근데? 왜 크게 지지? 왜냐면 크리티컬 차이. 해양족은 올릴 필요 없어요, 지금. 이거 맞췄어요, 얘. 해양족은 지금 올릴 필요 없습니다. 어, 세게 안 맞아. 아, 한 번만 더 숨어, 그렇지. 아, 조금만 더 역하게. 아, 으, 조금만 더 역하게. 아, 까비. 이게 크리티컬이 터지네. 아, 한 번만 더 숨지. 그걸 못 숨어가지고. 어허, 이 자식. 아, 그러고 보니까 구어세시는 절대 못 터트리네. 마도사로도 안 터지네, 이거. 이거 왜 넣어놓은 거야, 그러면? 마도사로도 안 터지잖아. 맞잖아. 마도사로 못 터트리잖아. 어, 에바네. 낚시 지렸네.
지금 레벨업 할까요? 일단은? 상점이 달라지기 때문에 롤링은 안 할게요. 아니 근데 퀴노페가 안 사라져도 안 돼. 십 레벨 기준으로 이거 아홉 마리, 이거 여덟 마리잖아요 지금. 여덟 마리 넣고 마도사 터트리려면 아 되는구나. 어. <laughs> 응, 산수장애. 응, 되는 거였고. 응, 능지 차이. 퀴노페가 사라져서 안 되는 건데 지금은 되네? 아 여기 퇴근시켜야 되는데. 여기 너무 너무 장기 근무야. 퇴근시켜야 돼. 보여주는 부분이야. 응, 보여주는 부분. 응, 일 대 삼 이겨. 음, 퇴근. 수고링. 고생했고. 어, 왜, 왜 잠갔어? 잘못 눌렀어요. Sorry. Sorry, my mistake. 얘가 굳이 들어간다고? 그냥 시너지 하나 얹어주는 게. 여기 물론 마법 데미지가 뭐 그렇게 치명적인 건 아니지만 마법 데미지가 없는 건 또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냥 네, 자리도 남겠다. <laughs> 너 일단 너 이겼고. 와 여기서 이기겠죠 제가? 삼 대 일이니까. 퇴근. 퇴근 좋고. 우피가 풍출사로 노려봐. 어. 아 근데 얘가 궁을 쓸 수나 있을까 모르겠다. 왜 궁을 못 쓸 것 같지? 아 이거 재세여부 배 가를까? 아 근데 발톱 아까운데? 궁 맞아, 궁 쓰기 전에 죽을 것 같긴 해. 어 썼다. 근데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 졌네. 아 까비. 그래서 이겼는데. 나가를 빼서 진 건 아니고요. 크리티컬 차이입니다. <laughs> 어? 될 것 같아. 한 번 더. 까비. 근데 확실히 어둠의 정령보다 그냥 얘가 낫다. 아닌가? 아 이거 이렇게 하면 되나? 이게 훨씬 낫구나. 배치 붙였니? 왜? 오케이. 좋아요 이거. 어? 정령 시너지 지렸다. 센스 지렸고 묻혔고 이겼고 내리고 여기서 대패했고. <laughs> 야 저기서는 왜 대패했냐 근데? 저렇게 대패할 수가 있나? 뭘 어떻게 싸웠길래 도대체? 도대체 무슨 싸움을 한 거야? 어, 나, 나 이거 나온다. 이거 나온다. 이거 나, <laughs> 이거 나왔다.
심지어 아이템 들어있어요? 와, 늦게, 늦게 출근하는 스타일이구나. 결근을 하는 건 아니었네. 결근인 줄 알았는데 결근은 아니고 그냥 지각이었네요. 아, 나오긴 나오네. 믿고 있지 않았다고 일단. Oh shit. 전혀 믿고 있지 않았다고. 히어로는 마지막에 등장하는 뭐? 이분 이분 이거 동백이 냄새가 나는구나. 아이템 이거 뭐야? 가자. 가자. 보여주자. 우리 소라짱 보여주자. 나와 그냥. 한 마리만 나오면 되니까 숨지 말고 나와. 뒤지기 싫으면. 아, yes, let's get it.
What can't get caught if you leave no witnesses.
이야기가 달라졌다 친구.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볼까 우리? 이게 상대 공인 것 같은데. 어둠의 정령. 하지만 어림도 없지. 그렇지. 야, nice. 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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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깔끔했다 마지막 판. 삼성 보소? <laughs> 아이템 지렸어 진짜. 아, 이 맛에 소라게지.